한국의 하늘을 가르며 냉전 시대부터 이십일 세기까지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준 전투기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맥도넬 더글러스 에프포 팬텀 이입니다. 에프포 팬텀은 원래 천구백오십팔 년 미국에서 설계되었습니다. 이 전투기는 쌍발 엔진, 이인승, 전천후 전투기로 개발되었으며 놀라운 속도와 강력한 무장 탑재 능력 덕분에 세계 여러 공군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 대한민국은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에프포 팬텀 아이아이를 도입했습니다. 이 전투기는 곧바로 대한민국 공군의 중추가 되었으며 제공권 확보 임무뿐 아니라 지상 공격과 정찰 임무도 수행했습니다. 팬텀의 엔진은 제너럴 일렉트릭 제이 칠십구 터보제트로 각각 약 만 칠천 파운드의 추력을 발휘했습니다. 애프터버너가 점화되면 그 굉음은 지상에서도 진동처럼 느껴졌습니다. 최대 마하 이 점 이, 즉 음속의 두 배로 비행할 수 있었고, 날개와 파일런에는 미사일, 폭탄, 로켓을 장착할 수 있어 다목적 전투기로 활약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동안 대한민국의 에프포 팬텀은 항상 전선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. 냉전의 긴장 속에서 이 전투기는 북한을 견제하는 가장 큰 상징이 되었으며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심리적 억지력으로 작용했습니다. 수십 년 동안 에프포 팬텀은 한국의 하늘을 지켰습니다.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케이에프 십육, 에프 일오 케이 슬램 이글, 그리고 최신형 스텔스 에프 삼십오 에이 라이트닝 이 같은 차세대 전투기가 등장하면서 팬텀은 점차 퇴역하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일부 기체는 여전히 정찰과 훈련 임무에 사용되고 있습니다. 팬텀 아이아이의 유산은 깊습니다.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 공군의 한 세대 조종사들에게는 훈련장이자 학교였던 것입니다. 그들은 팬텀에서 기술을 연마했고 이를 바탕으로 현대 전투기로의 전환이 가능했습니다. 오늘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같은 첨단 한국형 전투기를 볼 때마다 우리는 그 기초를 닦아준 팬텀을 기억하게 됩니다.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하늘을 지배했던 에프포 팬텀이 그 굉음과 그림자는 한국의 하늘 속에서 언제까지나 전설로 남을 것입니다. 힘과 역사의 상징으로서 말입니다. 팬텀 이는 단순히 오래된 전투기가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한국 공군의 성장과 발전을 상징하는 기체였습니다. 수많은 조종사들이 팬텀의 조종석에서 첫 비행을 경험했고 전투기 운용의 기초를 배웠습니다. 복잡한 계기판, 강력한 엔진, 그리고 전천후 임무 수행 능력은 그들에게 하늘을 지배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. 대한민국은 팬텀을 통해 현대 공군력의 문을 열었습니다. 이 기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 나라의 자존심이자 방패였던 것입니다. 시간이 흐르며 에프포는 점차 퇴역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. 팬텀에서 얻은 경험과 기술은 에프 일오 케이, 에프 삼십오 에이, 그리고 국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
오늘날 하늘을 나는 보라매 전투기 속에는 반세기 전 한국의 하늘을 지켰던 팬텀의 피와 땀, 그리고 기억이 깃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. F-4 팬텀 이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공군 역사 속에서 지워지지 않을 전설입니다. 그리고 그 전설은 앞으로도 영원히 한국의 하늘 위에서 빛나고 있을 것입니다. F-4 팬텀 이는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계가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켜낸 방패였고, 조종사들의 꿈을 실현시킨 무대였습니다. 팬텀의 굉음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한 세대가 느낀 힘과 자부심의 상징이었습니다. 그 엔진 소리 속에는 자유를 지키려는 의지와 나라를 방어하려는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. 대한민국은 팬텀을 통해 세계적인 공군 강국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. 이 기체는 한국의 기술 발전에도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. 정비, 운용, 전술 훈련까지 팬텀은 한국 공군의 교과서이자 실전 경험의 시작점이었습니다. 오늘날 우리는 더 강력한 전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스텔스 기술을 갖춘 에프 삼십오 에이, 장거리 작전이 가능한 에프 일오 케이, 그리고 자주국방의 상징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까지. 하지만 이 모든 발전 뒤에는 F-4 팬텀 이라는 튼튼한 토대가 있었습니다. 따라서 팬텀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닙니다. 그것은 오늘을 만든 뿌리이고 내일을 열어준 길잡이였습니다.